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성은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고 있어요? 네, 근데 비가 오고 날씨가 추워져서 우리 친구들 옷 따뜻하게 여러 겹 입으면서 따뜻하게 우리 꽃샘추위 잘 이겨내 보도록 해요. 우리 함께 율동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율동 준비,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매일 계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노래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끝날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나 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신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노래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죽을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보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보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의 마음을 열고 나오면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어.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봐요. 하나님의 아름다움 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눈을 뜨어봐요. 이 세상의 꿈이 아닌 하늘 소망 담은 그런 눈을 뜨어봐요. 나의 마음을 열고 나오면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어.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봐요. 하나님의 아름다움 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꿈을 꾸어봐요. 이 세상의 꿈이 아닌 하늘 소망 그런 꿈을 꾸어봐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꿈을 꾸어봐요. 이 세상의 꿈이 아닌 하늘 소망 그런 꿈을 꾸어봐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주일학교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즘은 교회에서 친구들을 만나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전도사님과 또 교회의 율동 선생님도 만납니다. 하나님, 우리가 교회에 속히 나와서 다 함께 얼굴 보며 뛰며 즐거워하며 찬양하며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주는 어린이 주일 예배입니다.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선물도 나누며 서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그날이 정말 그립습니다. 우리 친구들 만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친구들을 볼 수 있고 또 하나님 친구들이 어떻게 자라는지 궁금도 한데 만나보지 못해서 많이 서운하고 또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속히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또 학교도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다닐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서부터 믿음을 착실하게 다져가야 되는데 요즘은 아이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정말 아이들이 찬양을 하는지, 어떻게 생활하는지 참 여러 가지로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하나님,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셔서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을 꼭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에 친구들 얼굴을 사진으로 보았습니다. 정말 보지 못한 사이에 굉장히 많이 큰 것을 보았고 또 아이들이 정말 변화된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속히 선생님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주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디에서든지 착실하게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간섭하여 주셔서 예배드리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전도사님이랑 같이 볼 말씀은 마태복음 11장이에요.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린아이가 알게 하셨어요 예요. 어린아이가 알게 하셨어요. 자, 그러면 25절부터 30절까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린아이들이 알게 하셨어요 예요. 우리 친구들, 보통은 우리가 어린아이일수록 사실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본 것도 적고 배운 것도 적어요. 나이가 많은 사람에 비해서는. 경험이 적고 보통은 아는 게 좀 더 적은 편이에요. 보통은. 그런데 오늘은 좀 특이한 말씀을 하셨어요. 특이한 상황이 있어요. 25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어린 아이들이 지혜롭고 슬기롭다고 자부하는 사람들보다 어떨 때 더 나을 때도 있어요. 어떨 때 더 나을 때가 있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많이 사랑하셨는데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까지 말씀하셨거든요. 그 정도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이 사랑했어요. 우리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이 왜 그렇게 사랑하셨지요? 옛날에 전도사님이 말한 적이 있었는데 어린아이들은 마음이 겸손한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잘 모르는구나. 내가 선생님한테 배워야겠구나. 내가 엄마 말씀 들어야겠구나. 이러한 생각이 많이 있어요. 어린아이들에게는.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겸손한 마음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을 사랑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겸손해야만 오히려 더 알 수 있는 게 있는데 거꾸로 그게 뭐냐면 바로 자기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부족하다. 그래서 사실은 정말 공부를 많이 많이 한 박사님이나 많이 많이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정말 무슨 수학이든 무슨 물리학이든 공학이든 심리학이든 많은 거를 많이 많이 알고 있어도 오히려 많이 알면 알수록 나는 똑똑해, 나는 부족한 게 없어, 나는 정말 많은 걸 알고 있어, 이렇게 자꾸 생각하기가 쉬워져요. 왜냐하면 진짜 많이 알기 때문에. 그런데 그거는 오히려 사실 더 중요한 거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전에 어떤 일들을 하셨냐면요. 벳새다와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에서 많은 일들을 행하셨어요. 거기서 엄청난 기적들을 막 다 행하셨는데 사람들이 엄청난 기적을 행하면 예수님을 다 믿을 것 같죠. 그리고 예수님이 와셔가지고 설교를 하시고 말씀을 하시면은 다 회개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예수님이 그렇게 신기한 기적들을 많이 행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를 하지 않았어요. 그게 왜 그 사람들이 회개를 못한 걸까요? 어떻지 못해서? 겸손하지 못해서 회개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하거나 그럴 때에도 우리가 죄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회개하면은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이렇게 말하면은 사람들이 다 들을까요, 그거를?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은 겸손한 마음으로 맞아, 나는 죄인이지, 나는 누구랑 싸운 적도 있지, 이렇게 생각할 텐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되려 전도사님한테 화를 내요. 나한테 왜 죄인이라고 해? 막 이렇게 화를 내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바로 겸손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요나서 3장 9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요나서 3장 9절. 요나서 3장 9절.
시작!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10절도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랬어요. 여기에 나오는 니느웨라는 곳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회개하라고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하실 때 그 말을 듣고 정말로 다 회개를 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 거예요? 마음이 겸손한 사람인 거예요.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부족하구나, 그거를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오히려 어떤 수학이나 어떤 영어나 어떤 걸 많이 알지 못해도 하나님이 보시기엔 오히려 더 똑똑하다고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11장 29절을 한번 같이 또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11장 29절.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요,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에요. 온유하다는 거는 무슨 뜻이죠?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다는 뜻이에요. 부드러운 마음으로. 겸손하다는 건 무슨 뜻이라고 했죠? 자기가 부족한 거를 알고 자기가 죄인인 줄 아는 게 겸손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이 제일 어린아이 같은 분이셨어요. 정말로 너무너무 겸손하신. 우리 친구들도 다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항상 기도할게요. 온유한 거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다는 뜻이고, 겸손하다는 것은 자기가 부족한 줄을 알고 자기가 죄인인 줄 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은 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겸손한 어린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또 한편으로는 우리 친구들도 타락한 사람이기도 해요. 아담을 따라서. 그래서 때로는 겸손하지 않은 생각이 들 때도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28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로 다 나아가서 예수님한테 배운 대로 예수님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하면은 겸손하고 온유한 예수님을 닮아서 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었고 다 같이 기도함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 어린 아이들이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어린 아이들처럼 저희들도 더 겸손하고 온유한 심령을 가지게 하여 주세요. 저희들을 날마다 더 예수님으로 옷 입혀주시고 예수님처럼 더 겸손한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저희들이 부족한 줄을 더 알고 죄인인 줄을 더 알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수 있는 겸손한 심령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수 선생님이에요. 자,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잘 보냈나요? 이번 주는 또 어떻게 한 주를 보냈는지 선생님 참 궁금한데요. 우리 친구들을 곧 볼 수 있나 했는데 안타깝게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한 3주 정도 더 유지된다고 해요. 그래서 아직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는지는 조금 아직 이렇다 얘기해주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항상 얼른 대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코로나가 좀 잠잠해질 수 있도록 같이 꼭 기도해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5월 5일 날 어린이날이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선물을 많이 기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서 친구들한테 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일이 지나고 다음 주 토요일 날 선생님들이 집이 가까운 친구들은 직접 친구들네 집에 가서 선물을 주실 거고요. 집이 조금 먼 친구들은 실망하지 마세요. 선생님들이 택배로 선물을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보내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